Cross my name off the list. This is without rhyme or reason.
보자, 보자.
모자, 모자, 모자기.
이게 파킹이?
안녕하세요.
네.
계약자분 운전면허증 부탁드리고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거는 저희 안내문이고요. 반납 오실 때는 요 주소 찍고 오시면 되시고, 운전은 이상아님 한 분 하시는 거 맞으시고요.
이어서 칠십 킬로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안전운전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음, 네.
이게 뭐야? 무슨 앵글이야?
내가 잡아줄게.
어.
어, 귀여워 보여. 내가 잡아줄게.
Let's get it.
나 맥주도 먹었어. 약간 일본 가서 먹으면 맥주 맛이야. 좀 달죠?
Wow.
와우.
Wow. <laughs> 세화에 있는 카페 속솜이란 데를 왔어요. Ocean view. Ocean view. 구름 진짜 빨리 움직인다. 이거 봐. 얘네. Yeah. This is 바다. 와우.
어, 이거야.
나쁘지 않은데?
아, 그랬구나. 그러면은 버스 타면은, 어,
이거 나 무거웠다. 안녕.
귀여워. 엄마 잡았어?
진짜 예쁘게 생겼다. 우리 문방구도 가보자, 여기. 우린 그냥 지나가기만 할 거야. 아, 미안해. 미안해. 미쳤어. 그림 같지 않아?
응.
약간 혹난내 같아. 혹. 주황색 혹. 태화 해변을 더 즐기고 싶었지만 진짜 바람이 앉아있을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서 그냥 일찍 나가서 지금 비자림을 가려고요. 피톤치드나 흡입하러 가야겠어요.
어, 오우.
호호.
어, 레인이 좀 들어야겠다.
Do you feel make some noise? Make some noise. Oh, 에이, oh, 에이. 더러워. 와, 구, 구름이 진짜 신기해. 다 왔습니다.
어, 무거워. 이리 오너라.
Let's go. 따라따라따. Wow.
어서와, 우리 집으로 초대할게.
Thank you. 아, 니네 집 좋다. 우리 집으로 가자.
Give me, give me.
와, 부엌 귀여워.
Turn on the air conditioner.
<laughs> 어, 야, 이거 너무 야해.
왜?
야했어.
왁싱 해야겠는걸?
<laughs> 와!
와, 바다뷰야.
야! 진짜, 야, 침실 너무 예뻐. 오빠 봐봐.
Oh my god.
Oh my god.
어, 스타일러도 있어.
Oh my gosh.
야, 여기 에어, 야, 바다뷰라고.
야, <gasps> 너무 예뻐.
미쳤다.
바다 보여? <gasps> 와, 나, 나 울어도 돼?
Ocean view. 어, 울어.
<laughs>
울어. 울어. 울어.
짜잔.
뭐야, 고등어인가? 아, 이거 기본으로 줘?
아니, 아니, 이거 카스 너무 귀엽지?
카스? 줘? 어, 이거.
센스 봐. 그건 옆에 건 뭐야?
야, 이거 잘, 프링글스.
프링글스? 뭐야?
야, 이거 잘린 거 아니야? <laughs>
<laughs> 귀엽, 내 거네, 완전. 이거 내가 마실게.
아, 너 두 개 다 먹어.
<laughs>
다 먹어.
<laughs> 오늘 거 내일 거. 아, 저희 제 인생 고등어집, 고등어회 집이 있거든요? 세화 쪽에? 그거 이렇게 사왔어요. 짜잔. 근데 이따가 야식으로 먹을 거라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바람 벗어내리고 숙소에서 조금 쉬다가 근처에 이 근처에서 제일 핫하고 힙한 바라고 해가지고 바 아니야?
파는 아니고 약간 펍.
바 아니야? 음, 펍.
어,
<laughs> 배가 아직도 불러요.
맞아.
진짜 그 고기가 진짜 엄청 두툼하고 막 밥도 먹고 이래서 저녁을 막 거하게 먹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칵테일이랑 간단한 안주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곳을 찾아서 거기를 그냥 짧게 얼른 갔다 오려고요. 오. 우와, 약간 폐 공장 같은 거를 리모델링 했나 봐.
조명 너무 예쁜데?
내가 향이 좋다 그랬지? 와. 냄새 너무 좋다.
원래 밀서 보여드릴게요. 물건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것도 좋은 것 같아.
감사합니다. 비밀의 문으로 나가는 거야.
향긋한 냄새가.
응. 짠! 이제 진짜 숙소에 돌아왔습니다. 옷 갈아입기 전에 오늘의 daily look을 소소하게 소개해볼게요. 소개할 건데 브랜드 이름을 몰라. 이거 부풀먼트 거였나? 바지가 부풀먼트 거였나? 아무튼 둘 다 더블유 컨셉에서 눈팅, <laughs> 눈팅? 아이쇼핑하다가 발견한 애들인데 이렇게 두 개 같이 입어도 괜찮더라고요. 핏도 되게 이쁜데 편하기도 하고 음, 얇은 면 소재여가지고 여름에 입어도 그렇게 덥지 않고 괜찮아요. 액세서리는 이런 하얀 색깔 얇은 체인에 요번에 새로 산 저의 new 목걸이에요. 짜라란. 또 여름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사봤어요. 여기 이렇게 귀엽게 스마일.
배가 좀 많이 보이는 룩이라서 이렇게 체인으로 깔롱도 <laughs> 부려봤어요. 원래 이렇게 밑에까지 이렇게 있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얇은 하나만 딱 보이게 이런 식으로 둘러줬고, 가방도 더블유 컨셉에서 구입을 했던 건데 이런 브랜드거든요. 어떻게 입는지를 모르겠네. 여름에 캔버스 소재 들면 이렇게 이쁘겠다 해서 샀는데 사실 이게 작년에 구입을 했었던 것 같은데 작년에는 거의 못 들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블랙 이 탑이랑 딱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오늘 입은 룩은 이렇습니다. 이 숙소가 좋은 게 스타일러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바람도 너무 많이 맞고 <laughs> 어떻게 여는지를 몰라. 바람도 너무 많이 맞고 바닷물도 묻고 이래서 되게 옷이 찝찝한데 여기다 놓고 돌릴 거예요. 짜자잔, 고등어회. 근데 고등어회가 원래 아니 너 말고 <laughs> 뜨고 나서 한 시간 이내로 먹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응. 내가 하나 먹었어. 응. 맛있는.
근데 저희는 그 먼 데서 포장을 해와서 집에다 둬가지고 지금 한 다섯 시간이 지났거든요. 신선도? 신선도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어, 쫄깃함이 좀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여기, 저는 여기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고등어회.
쫄깃함이 없겠지, 좀? 응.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무슨 톳? 이거 톳이지?
응.
톳이랑 미역이랑 묵은지랑 밥이랑 나방, 나방, 나방이야, 괜찮아.
밥. 아, 밥 안. 어, 야, 벌레. 응.
막 이런 것도 준대. 이런 게 되게 맛있어요. 이 장도 맛있고. 그리고 오늘 저희 피로를 풀어줄 술.
잔도 핫도야.
짠.
짠.
맛 좀 볼까?
나 앞접시로 써, 이거.
난 미역에 싸 먹을 거야.
난 밥에 싸 먹을 거야. 맛있다.
어, 음, 맛있다.
고등어 묵은지 초밥.
<laughs>
안녕하세요.
누가 그렇게 인사해?
도, 도로시 몰라?
안녕하세요. 아, 그렇게 인사하셔?
안녕하세요. 도로시입니다.
아, 그래?
응.
많이 안 봤어.
음!
김에다가 같이 싸 먹으면은 얼마나 맛있게요.
나 묵은지랑 거 진짜 맛있다. 먹었어, 묵은지랑?
아.
빨리 먹어. 왜? 매워? 와사비? 왜? 그렇게 맛있어? 저런.
어, 내일 말 못해. 어.
오히려 좋아. <laughs> 나 혼자 말해야지.
남편이요? 남편이 나의 삶에 나.
오. 오. 응.
끝. 오.
하나, 콩가리 하나만 먹어. 음.
땡땡땡.
오.
사장님이 조식을 주셨어요. 헉! 짜잔. 이게 무슨 죽이지? 보말죽인가?
응, 고마이 주기로 했던 것 같은데?
와, 완전 고소한 냄새나. 미쳤어. 헉, 김치, 그리고 커피. 맛있다.
맛있다. 음. 아, 제주도 김치 그런 거 저번에 했던 것 같아.
어제 올리브영에서 이 필리밀리 브러쉬 세트를 사봤어요. 이렇게 다섯 개 브러쉬 들어있는데 세일해서 만 삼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가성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헉, 되게 부드럽다. 오늘은 패들보드를 타러 갈 거예요. 서핑을 하면은 제가 운전을 절대 못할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이렇게 삼삼하게 탈 수 있는 패들보드를 탈 건데 오늘도 바람이 많이 불기는 하거든요. 근데 신기한 게 파도가 없어. 바다를 즐기러 갈 거예요. 오늘은 어쨌든 물놀이를 할 거니까 메이크업을 막 진하게 하지는 않을 건데 지금 피부 화장도 그냥 선크림이랑 톤업 크림 이렇게 발랐거든요. 아, 지금 이 날씨가 쭉 갔으면 좋겠다. 어제는 진짜 하루 동안 모든 종류의 구름을 다 만난 것 같아요. 맑은 뭉게구름부터 시작해서 먹구름. 아, 그리고 어제 무지개도 봤어요, 무지개. <laughs> 진짜 날씨가 종잡을 수 없었어. 제가 제 입으로 막, 아, 나는 난류야, 난류 막 이러는 거를 좋아하지 않는데 진짜 저는 날씨 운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요번 여행도 장마 기간이 겹쳐가지고 제주도도 막 비가 너무 많이 온다 그러고 원래는 취소를 하려고 했는데 취소하면은 숙소도 취소해야 되고 비행기도 취소해야 되고 막 여러모로 번거로우니까 비 와도 그냥 갔다 오자 하면서 되게 욕심 없이 왔는데 비가 어제 왔, 오긴 왔잖아요. 근데 진짜 딱 차 타고 이동할 때만 비가 오는 거예요. 숙소 들어와서도 비가 막 오더니 저희가 또 나갈 때는 또 그치고. 날씨 운만큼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날씨 운보다 근데 로또 운이 더 좋았으면 좋겠다.
아, 이거 되게 괜찮아요. 이거 요번에 메이블린 뉴욕에서 새로 나온 brow ink pencil 카라거든요. 한쪽에는 되게 얇은 두께의 eyebrow pencil이 들어있고 무르지 않고 발색이 자연스럽게 돼가지고 너무 편해요. 그리고 한쪽에는 스크류 브러쉬가 아니고 이 brow 카라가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것도 되게 얇잖아요. 기대를 안 했는데 고정력이 되게 좋은 거예요. 슥슥슥슥 빗어주면은 결이 예쁘게 이렇게 하나하나 살죠. 되게 잘 만들었어요, 이거.
무슨 노래야?
아, 아. 하, 하, 하. I gotcha! 마지막으로 입술만 바르면 됩니다. 물놀이 하니까 유지력 좋은 포렌코즈 립을 바를 건데 저는 얘가 각질 부각이 너무 심하게 돼서 바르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립밤을 너무 많이는 말고 발라서 입술을 좀 유들유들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이건 포렌코즈의 데이지, 데이지라는 컬러예요. 진짜 고발색에 사실 이렇게 저처럼 립밤을 바르고 바르면은 맨 입술에 직접적으로 닿는 게 아니다 보니까 유지력은 살짝 떨어지기는 하는데 그래도 입술 각질 부각되게 안 예쁘게 발리는 것보단 낫잖아요, 이게.
알겠다.
예. Yeah. 아, 근데 머리 어떻게 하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묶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이 가방을 메고 갑니다. 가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구!
불을 끄자고.
하지만 향수 뿌리지 마. 이러다 여친한테 들킨단 말야. 향, 향수 뿌리지 마. 이러다 여친한테 미치겠어, 몰라?
미치겠어.
박수가 최고지.
맞아. 박수를 친다. 큰 구릉내래. 야.
아, 부럽네. Stop, stop breaking my heart. I need you, girl. 되게 세련됐어.
맞아. 지금 들어도 안 촌스러워.
빠바밤. 생각해내서 박수를 친다. 네. 비행기.
바이바이.
십만 원에서 육만 원이신데.
아, 네.
배, 배 힘줘야 돼. 하나, 하나, 둘. 지금 타고 왔는데 바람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 보드 들고 가는 것도 힘들고 노가 아예 안 저어져요. 아, 근데 바다는 너무 예쁘다. 영업하는 거겠지?
아, 불 켜져 있어.
어, 좋아, 좋아. 아니, 김밥을 시켰는데 산삼이 들어있어요, <laughs> 여러분. 근데 우리에게, 우리에게 지금 산삼이 필요하긴 해.
불끈불끈.
죽을 것 같아, 진짜.
불끈불끈.
아, 냄새.
오, 야, 이거 미쳤어.
이거 삼양라면?
아니, 이거
그 장라면 뭐지? 장 들어가는 라면.
안성탕면?
어, 그거 아니야?
열라면인가? 열라면인가? 아, 맛있다.
맛있다.
음, 산삼향이 나.
음. 저희 너무너무 힘들어서 숙소 가서 좀 쉬려고요. <laughs> 죽을 것 같아.
좀 자자. 팔 아파. 하도 적었더니 그거.
그니까. 웨이트 한 세 시간 하고 난 느낌이야.
우리 무게도 쳤어. 그거 계속 들었잖아.
<laughs> 무게 쳤대.
무게 치고 유산소도 겁나 하고.
<laughs> 아, 선크림을 배에도 발라야 되네. 어, 집에 와서 씻고 조금 누워가지고 쉬다가 이제 어디지? 여기 근처에 도민 갈치조림 맛집이 있다 그래서 갈치조림으로 오늘은 저녁을 마무리를 하려고요.
옷을 갈아입었는데 오오티디를 간단하게 찍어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너무 슬픈 게 셀린 가방이 다 망가져버렸어. 캐리어 같은 데다가 넣으면은 어쩔 수 없이 눌릴 수밖에 없어가지고 모양이 살짝 찌그러지더라고요. 셔츠는 미국 thrift shop 같은 그런 데서 창고형 그런 매장에서 싸게 파는 그런 데서 건진 여름용 블라우스고, 바지는 예전에 쇼핑몰에서 구입했던 것 같은데 어디서 샀는지는 기억이 안 나요. 신발은 예전에 에이블리에서 에이블리 룩북 영상 찍었을 때 샀던 슬리퍼. 제가 사실 이런 스타일을 평소에 그렇게 자주 신지 않아가지고 한 번도 안 신었었어요. 오늘 룩이랑 딱 찰떡일 것 같아서 이렇게 신어봤고, 골드 액세서리 중에 daily로 잘 차는 넘버링. 그러면 출발해보겠습니다.
Hello. 뭐야?
냄새 진짜 좋아.
들어볼까?
어.
땡.
<laughs>
음.
왕. 오, 맛있겠다.
근데 주변에 칠만 칠천 원 이런 거보다는 막.
장관이고요. <laughs> 절경입니다. 예뻐요. 비지엠 깔아주는 거야?
나 이거 좋아해. 최고심. 이걸로 하면 안 돼? 이거 완전 엔프피티콘이야. <laughs> 터벅터벅 나.
와, 초록색 이쁘다. 되게 많네?
이거 할래? 너 이거 하고 싶지? 이거 해. 나 이거 좋아.
그래.
헤헤.
응, 응.
하트. 난 첫 번째. <laughs>
아, 난 이게 더 좋은데. 뭔가 더 다, 더 다채로워.
가. 가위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가씨.
거울도 없고 저거. <clears throat> 우와.
어, 아, 맞아. 내가 마, 아, 내가 말한 데가 여기야.
근데 오름 갔다가 다 쩔어, <laughs> 쩔어가지고 가는 거 아니야? 거기 은근 빡세잖아.
약간 편의점에서 얼음물 하나 사들고 올라갈까?
아, 그러자.
Hello, we are co-op.
아, 코 오케이라 코 오이구나.
네.
음, 맛있어.
맛있어?
응. 고수를 넣어야 돼.
레몬? 레몬 넣어?
야, 고수가 여름 고수다. 고기를 소스에 찍어 먹어야 돼. 뜨거워. 맛있지? 맛있다.
아니요, 괜찮아요.
여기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